용신, 용신, 용, 용, 용신.
A 가라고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이스 설정. very nice하다.
나이스. 이제 깔끔하게 지는 법만 남았고.
잘 가고. 음, 적고. 진짜 좋네.
실패.
아, 진짜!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맛있고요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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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, 쓰레기!
나이스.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맛있고요.
오, 나이스.
아, 뭐야, 씨발.
Where?
오, 씨발, 어, 씨발. 어.
에이?
아, 몰라. 어, 씨발, 지금 깡패냐. 왜 같이, 같이 다, 어디도 깡패야.
울지마, 울지마.
오케이.
어, 진짜 울었어?
아니, 미쳤냐? <laughs> 그냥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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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A돌.
에이.
아이돌. 힘들어. 바로 들어온다. 바로 들어와.
아, 내 보조. 아, 내 건데.
개 무서워.
아,
어디 어디 어디야? 나 몰라. 와, 인젤 이 점
술 먹자. 다운.
어, 소름 돋는다.
와우.
나이스!
<laughs>
어. 나이스.
뭐야, 이거. 와, 나이스!
인사 마팔하는 동 구함.
갑자기 인스타?
인사 마팔하는 동 구함. 이거 해라. 아니, 아니.
이천일 년생?
아, 아, 씨발! 어떻게 알았냐?
아니, 닉네임이 그렇게 지어놓고 이상한 놈이네. <laughs> 뭐, 이게 뭐야.
내 오더 들어, 오더 들어. 이사카. 앞으로 직진 하지 말고 뒤로 직진. 앞으로 뒤로 빼고 앞으로 직진.
뒤로,
그렇지.
뚜비 나나 폭탄.
엄마, 엄마, 엄마! 제가.
어, 얘 뭐야?
아! 에임 실화야?
와.
나 피 없다!
야, 필! 아, 피 육십.
육십이, 오른쪽에. 어, 거기.
아! 젠지님.
예.
마팔 고맙대요.
뭐라고요?
마팔 고맙대요.
알겠어요.
아이, 아.
어, 얘 뭐야?
몇 살이세요?
궁금하세요?
네.
천 원.
아, 씨, 계좌 불러. 목소리 들으면 알 것 같아요.
아! 미친.
한 스물여덟?